형, 이 새끼 바지 벗겨. 바지 벗겨서 밖에다가 매달아 놓자.
<laughs> 너 오늘 어서 뻥을 쳐.
너 진짜
너 우리한테.
너 돼지고 싶어?
야 이씨.
너 왜 일 안 잡아와? 너 매니저 뭐 한 거야 지금? 나 때려주세요 한 거네?
더 열심히 할게, 형.
나 때려주세요 한 거네?
나 더 열심히 할게.
어? 너는 우리 멤버이자 매니저 겸 이사 겸.
무슨 회사가 직원이 2명밖에 없어.
너 요즘 이것저것 프로그램 많이 하더라.
형은 빤스맨이 있잖아.
조용! 나 조용!
광수만 인기 많다고 그렇게 뒤에서 씹어대면서 이제 이게 아프지도 않아.
조용! 조용!
이제 굳은살 배워가지고.
살살 때려서 이건 아플걸? 살살 때려서 이건 아플걸? 내가 살살 때려서 안 아픈 거지 세게 때리면 아파요, 황태야. 이 기본이 안 돼 있어 이거.
아 이게
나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
형 이거 소리만 크게 나는 게 아니었구나.
앉아요 빨리. 그래 정 PD.
이 새끼 겸상하네.
야, 바로 이제 조회수 올라가고 구독자 올라가니까 바로 건방을 떠네. <coughs>
어허. 어허.
그러니까 사람은 변하면 안 돼. 떴다고 변하는. 내가 아는 개그맨 황제성이라 했거든. 떴다고 변하면 그러면 안 돼. 돈 좀 벌었다고 막 구지배트 사고 그러면 안 돼.
그래. 기부하고 기부하고 어?
어?
옆에 이웃들 도와주고 그런 식으로 변하면 안 된다.
어? 와이프는 작은 방에다 재우고 자기는 큰 방 자고. 아니 너 말고 이 자식아, 황제성이라고 나 아는 동료 있어. 앉아. 어? 그런 사람처럼 변하면 안 돼. 어?
세계관 깨지 마.
<laughs> 세계관이다.
자꾸 왜 세계관에서 벗어나려고 행동을 해.
아니 맞네. 내가 아는 얘기 너 아니잖아, 황태야.
나 아니지.
그래. 아무튼 그러지 마. 그런 식으로 파렴치하게 행동하지 말라고.
양세찬 포르쉐 뽑았다. <laughs>
자, 그래서 뭔 소리야?
근데 오늘은 이유가 있어. 내가 이렇게 거만해진 이유가 있어.
왜?
형 왜 반말하는 거 봐. 이게 말뻔세가 진짜
너 지금 잠깐만.
이러면 안 될 텐데 형.
왜?
이러면 안 될 텐데.
자, 들어봐. 오늘은 잔발이가 아니고 대발이야 형.
대발이라고?
대발이야.
야, 그거 화장실 물이야. 너 소품을.
왜 자꾸 화장실을 여기다 떠놓는 거야?
야, 너, 야, 이거 여기 나 이거 닦는 거를 왜 물을 먹고 있냐, 황태야.
아이 진짜 씨 너. 아 왜 주전자에 떠나 그거를 그러니까.
아니, 그, 야, 화장실 물 주전자였더지 어디다 뜨냐.
아우, 아니 변기물을 다 거기다 떠나.
뭐 이상한 놈 아니야, 저거.
아우 씨.
기본이 안 돼 있어, 기본이. 어?
아
황태야, 쟤 아주 센스가 엉망이다. 너 나 하루 이틀 보니? 어?
사람 먹는 물에다 자꾸 거기다 떠나 그걸.
이거 내 슈즈 닦는 물이야. 슈즈 워터 들어봤니? 슈즈 워터? 어?
신발 닦는 물을 자꾸.
자, 들어보자고, 얘 정 PD.
자, 들어볼게요. 자, 오늘 나오는 게스트가 바로 잠언 선배가 나오시기로 했어.
홍잠언 형!
홍잠언.
홍잠언이 나온다고?
오.
우와! 이럴 줄 알았냐? <laughs> 도라이 같은 게 잠언 선배.
너 홍잠언 선배가 얼마나 바쁜 몸인지 알아, 너?
내가 잠언 선배를 걸고 이렇게 구라를 친다고?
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와?
<laughs> 갖고 와봐?
얘들아 갖고 와봐.
얘들아 갖고 와봐. 야,
잠깐만, 용역, 잠깐만, 너 개인 용역 있어?
근데 웃긴 게 네 밑이 있냐?
잘 봐, 야, 이씨. 우리 얼굴, 얘 얼굴 박을 바에는 돈을 줘, 돈으로.
야, 너 그리고 형 이거 사진 찍은 새끼 누구냐? <laughs> 야, 이거 턱 세 개로 찍은 애 얘 아는 사람 있어요?
에휴, 있어.
잠깐만, 아니 잠언 선배 건 여기 있어.
야, 잠원 선배 있어.
잠언 선배 거는 여기 있는데 이게 어디서? 형, 이 새끼 바지 벗겨. 바지 벗겨서 밖에다가 매달아 놓자.
너 아주 그냥 어?
야, 이
바지 벗겨!
너 사람 잘못 봤어. 너 사람 잘못 봤어. 우리가 이런 사람이야. 황태야 양민이다.
개들아!
너 추스려. 혼자 추스려.
주스려. 형, 이 새끼 구라치는 거야. 우리 속지 말자.
속으면 안 돼. 속으면 안 돼. 아,
우리가 몇 년을 섭외했어, 형. 잠언 선배를.
그때 한잔 해라.
얘가 왔냐고.
아,
형, 이거 변기물이잖아. 아, 눈물이잖아.
한잔 해라.
굳은 물을 자꾸 줘. 아! 이거 찍은 놈 데려가.
아유, 자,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거야. 그래서 오늘 홍잔 선배를 네가 드디어 모셨다는 거지?